어, 아름답다라는 의미를 이렇게 사실 많이 살면서 느끼는 기회가 많지 않, 않았어요. 근데 여기 있으면 그런 기회들을 많이 접하고 이 아름다움 속에서 살아가는 게 정말 이게 어, 저는 이게 신의 축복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아름다움을 지키고 싶습니다. 제가 교도소에서 석방됐을 때 너무 이곳에 오고 싶어서요. 예, 송강호 교수님이랑 같이 예, 수영하고 이곳에 와서 기도드리는 게 이게 또 이어지고, 양윤모 선생님, 예, 이 구럼비와 같다는 생각을 해요. 예, 그래서 사실 여기 와서 기도를 하는 게 구럼비를 지키지 못하면 양윤모 선생님을 지키지 못하는 거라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, 그래서 이곳의 생명이 꺼질 때 양윤모 선생님의 생명도 같이 꺼질 수 있다라는 그런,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이 구럼비를 더욱더 지켜야 되는 예, 이유가 양윤모 선생님.